당신은 어떤 장소에 들어갔는데 마치 당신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본 적이 있나요? 철학적으로 또는 우리는 무한한 공허 속에 떠다니는 작은 먼지 조각에 불과하다라는 방식이 아니라 말 그대로 당신이 거기 서 있고 다 자란 성인이고 숨을 쉬고 있는데도 누구도 당신을 보지 않는 그런 느낌 말이에요. 오늘이 바로 그랬습니다. 그의 이름은 정우진, 사십칠 세, 성공적인 사업가이지만 이 순간에는 완전히 투명인간이 되어 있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곳이 그냥 아무 호텔이 아니라 그가 직접 바닥부터 일궈낸 호텔 제국의 주력 호텔 중 하나였다는 것입니다. 하룻밤 숙박비가 어떤 사람들의 월세보다 비싼, 당신을 왕족처럼 느끼게 해주는 오성급 호텔이었죠. 그런데도 그는 여기 프런트 데스크에 서서 마치 길에서 헤매다 들어온 불청객처럼 누군가가 알아봐 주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건 무작위적인 방문이 아니었습니다. 정우진은 불만 사항들을 접수했습니다. 한두 건이 아니라 꾸준한 불만 사항들이 모두 이 특정 호텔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손님들이 이등 시민처럼 대우받고 직원들의 태도 문제가 있고 특정 고객들에게는 객실이 미스터리하게 이용 불가능한 상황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는 평소대로 이 문제를 처리할 수도 있었습니다. 매니저에게 전화하고 내부 감사를 예약하고 문제에 기업 전문 용어를 던져넣고 스스로 해결되길 바라는 방식으로요. 하지만 정우진은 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저절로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노출시켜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고 없이 나타났습니다. 정장도, 리무진도, 수행원도 없이 그저 하룻밤 체크인하는 또 다른 사람으로서 말이죠. 그리고 그때 그는 자신의 회사의 세계적 수준의 서비스를 직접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프런트 데스크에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정확히는 여성이었는데 미진이라는 이십 대 금발 여성으로 그녀의 온몸 언어는 나는 당신의 존재를 신경 쓸 만큼 충분한 월급을 받지 않는다고 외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뒤로 기대어 앉아 전화를 손에 들고 문자를 보내거나 스크롤을 하거나 적극적으로 눈 마주침을 피하면서 사람들이 하는 그런 것을 하고 있었습니다. 정우진은 기다렸고 목을 가다듬었지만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데스크를 두드렸지만 여전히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실례합니다. 미진은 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당신이 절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바쁜 시간에 감히 말을 걸어오는 사람들을 위해 남겨두는 그런 종류의 한숨이었습니다.
그녀는 마침내, 마침내 눈을 들어 그와 눈을 마주쳤고 마치 그가 방금 공기 중에서 갑자기 나타난 것처럼 깜빡거렸습니다. 네, 그게 전부였습니다. 저희 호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도 아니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 아니고 그냥 네, 처럼 마치 그가 불편한 존재인 것처럼 말이죠. 정우진은 목소리를 고르게 유지했습니다. 예약이 있습니다. 정우진이라고요. 미진은 컴퓨터로 돌아서서 진정제를 맞은 나무늘보의 열정으로 타이핑을 시작하면서 겨우 비웃음을 감추었습니다. 음, 네, 없네요. 정우진은 눈썹을 치켜 세웠습니다. 확실한가요? 꽤 확실해요. 그녀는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전화로 스크롤을 계속했습니다. 마치 그것이 대화의 끝인 것처럼요. 그리고 그때 그는 알았습니다. 이것은 실수가 아니었고 시스템이 오작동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의도적이었습니다. 그녀는 그를 한번 쳐다보고 아니, 내 시간을 들일 가치가 없어라고 결정한 것이었습니다. 정우진은 한숨을 쉬며 표정을 중립적으로 유지했습니다. 다시 확인해 주세요. 미진은 눈을 굴리면서도 그의 요청을 들어주었습니다. 키보드를 게으르게 두드렸습니다. 아니요. 여전히 없네요. 죄송합니다. 그녀는 죄송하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지루해 보였습니다. 정우진은 침착하게 전화를 꺼내 예약 확인 이메일로 스크롤했습니다. 제 예약 내역이 여기 있습니다. 그는 전화를 들어 보였습니다. 미진은 그것을 거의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네, 하지만 시스템이 거짓말을 하진 않아요. 제 이메일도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과장된 한숨이 나왔습니다. 저기요, 아저씨, 아마 실수하신 것 같아요. 그런 일 있어요. 아마 다른 지점으로 예약하셨을 수도 있어요. 흔한 일이에요. 오, 내가 길을 잃었다는 말입니까? 미진은 그에게 그 거만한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이 바보와 대화하고 있다고 생각할 때 사용하는 그런 미소요. 쉽게 할 수 있는 실수라고 말하는 거예요. 정우진은 턱을 움켜쥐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만약 내가 길을 잃은 게 아니라면, 만약 내 예약이 여기 계속 있었다면요? 그녀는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그럼 시스템이 오류를 일으킨 거겠죠. 정우진은 이 시스템을 알고 있었습니다. 시스템은 오류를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그랬죠. 그리고 그녀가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지 않는 방식, 다시 확인하기를 거부하는 방식, 그를 너무나 쉽게 무시하는 방식, 그는 이런 것을 전에도 보았습니다. 이것은 오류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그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오 초 안에 그가 이곳에 속하지 않는다고, 그가 제대로 된 서비스를 받을 가치가 없다고, 두 번째 시선조차 가질 가치가 없다고 결정했던 것입니다. 정우진은 이런 종류의 일을 전에도 겪었습니다. 고객 서비스의 침묵의 규칙들, 어떤 사람들의 실수는 수정되고 다른 사람들의 실수는 편리하게 무시되는 그런 것들 말이죠. 보통 그는 이런 종류의 일을 그냥 넘겼습니다. 싸움을 골라야 하니까요. 하지만 오늘은, 오늘은 달랐습니다. 정우진은 그의 두 번째 전화를 꺼냈습니다. 내부 시스템에 완전한 접근 권한이 있는 전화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자격증명을 입력했고 확실히 그의 예약이 있었습니다. 예약되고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호기심이 더 커져서 그는 활동 로그를 확인했습니다. 예약 수동 삭제됨. 삭제자, 미진, 프런트 데스크 직원. 빙고. 정우진은 그녀의 이름표를 힐끗 보며 미소를 억눌렀습니다. 미진, 오, 이건 재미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는 깊게 숨을 들이쉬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뭔가 물어볼게요, 미진 씨. 음, 그녀는 다시 전화로 뭔가를 두드리며 중얼거렸습니다. 예약을 삭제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녀는 거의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시스템에서 제거돼요. 별일 아니에요. 정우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누가 그렇게 할 수 있죠? 미진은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당연히 프런트 데스크 직원만이요. 당신 같은 사람들. 그녀는 깜빡였습니다. 음, 네, 왜요? 정우진은 마지막으로 화면을 한 번 더 두드리고 로그를 불러와서 전화를 돌렸습니다. 그녀의 눈이 화면으로 향했고 오늘 밤 처음으로 그녀는 실제로 긴장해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거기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이름이 바로 삭제 옆에 있었습니다. 미진은 쉽게 삼키며 얼굴에서 약간의 색이 빠졌습니다. 어. 정우진은 약간 몸을 숙이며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그럼 내게 말해봐요, 미진 씨. 왜 당신은 내 예약을 삭제했을까요? 그녀의 입이 열렸다 닫혔지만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밤 처음으로 그녀는 완전히 말문이 막힌 듯했습니다. 정우진은 씩 웃었습니다. 오, 이건 정말 대단한 밤이 될 것 같았습니다. 정우진은 평생 많은 것을 보았지만 이것은 완전히 새로운 수준이었습니다. 그는 거기 서서 미진이 자신이 완전히 난처한 상황에 처했다는 것을 감추려고 하는 모습을 지켜보았고 솔직히 그는 그녀에게 조금 동정을 느꼈습니다. 거의요. 하지만 그녀는 스스로 이 무덤을 팠고 이제 그 안에 누워야 할 것입니다. 그녀는 계속 화면을 깜빡이며 보았고 방금 저지른 디지털 범죄를 취소하고 싶은 듯이 손가락이 떨렸지만 이것에는 뒤로 가기 버튼이 없었습니다. 어, 제 말은, 저는. 그녀가 시작했지만 정우진은 그녀의 말을 끊었습니다. 시도조차 하지 마세요, 미진 씨. 그녀가 움찔한 모습이 아름다웠습니다. 저는, 어, 그만하세요. 그녀는 입을 너무 빨리 다물어서 그는 거의 웃을 뻔했습니다. 그는 한 걸음 물러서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자신을 진정시켰습니다. 솔직히 그는 화를 내고 싶었습니다. 그는 이 멋진 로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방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게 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섬세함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대신 그는 카운터에 기대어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될지 설명해드리죠, 미진 씨. 그녀는 침을 삼켰습니다. 지금 당장 방을 찾아내세요. 그녀는 망설였지만 그가 그저 그녀를 쳐다보자 그녀는 서둘러 타이핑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키보드를 두드리는 그녀의 떨리는 손가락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음, 네, 어. 그녀가 중얼거렸습니다. 크게 말하세요. 저, 방을 찾았어요. 물론 찾으셨겠죠. 그녀는 키카드를 집어 눈맞춤을 피하면서 카운터 위로 밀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손님. 그는 그것을 만지지 않았습니다. 어느 방이죠? 음, 천사백이십칠 호요. 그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건물에서 가장 최악의 방이군요. 그렇죠? 미진은 얼어붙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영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천사백이십칠 호는 엘리베이터 옆에 있고 관리 창고 옆에 있으며 뒤편 쓰레기통에 멋진 전망을 가진 방이었습니다. 정우진은 이 호텔의 모든 방을 알고 있었습니다. 지옥, 그는 직접 층 계획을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교과서적인 비열함이었습니다. 미진 씨, 그는 고개를 기울이며 말했습니다. 내가 바보처럼 보이나요? 그녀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아니요, 전. 그렇다면 왜 당신은 내가 당신이 방금 한 일을 정확히 모른다고 생각하면서 나를 놀리려고 하는 겁니까? 정적이 흘렀습니다. 로비는 이제 기묘하게 조용했습니다. 다른 손님들이 긴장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근처 소파에 있던 한 커플이 엿듣지 않는 척하면서 힐끗 바라보았습니다. 구석에 있던 벨보이가 갑자기 자신의 작은 모자를 조정하는데 매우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정우진은 천천히 키카드를 집어들었습니다. 고마워요, 미진 씨.
그리고 그는 엘리베이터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혀요. 방에 들어서자마자 정우진은 노트북을 꺼냈습니다. 이것은 그의 호텔이었고 그의 제국이었으며 어떤 사람이 감히 그를 마치 그가 무작위 아무개인 것처럼 대했습니다. 조사할 시간이었습니다. 먼저 그는 호텔의 내부 기록을 불러왔습니다. 직원 불만, 손님 불만, 매니저 보고서, 이 장소와 관련된 모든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알겠습니까? 미진의 이름이 모든 곳에 있었습니다. 프런트 데스크 직원이 로그를 남기지 않고 손님 불만을 무시함. 관련 직원, 미진. 손님이 체크인 시 인종차별을 보고함. 관련 직원, 미진. 미진이 호텔 정책을 이유로 손님에게 서비스 거부했으나 문서 제공하지 않음. 미진이 예약에 영향을 미치는 시스템 오류에 관해 여러 손님들과 분쟁에 관여함. 오. 그녀는 단지 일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악의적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녀는 여전히 일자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 정우진은 더 스크롤을 내렸고 그의 답을 찾았습니다. 매니저 이상훈, 아마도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충돌을 피하는 겁쟁이 같은 기업의 예스맨이었습니다. 해석하자면 미진은 오랫동안 문제였지만 아무도 그녀를 해고할 만한 용기가 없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것은 그가 직접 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정우진은 로비로 돌아갔습니다. 천천히 시간을 들여서요. 미진은 여전히 데스크에 있었고 아마도 그녀가 위기를 모면했다고 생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틀렸어요. 그는 그녀를 지나쳐 곧장 매니저 사무실로 걸어갔습니다. 노크도 하지 않았고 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이상훈, 중년의 남자로 고등학교 시절이 인생의 전성기였던 에너지를 내뿜는 그는 책상에서 고개를 들고 즉시 당황했습니다. 정 사장님, 뜻박이네요. 정우진은 뒤에서 문을 닫고 그것에 기대었습니다. 말을 아끼지, 이상훈 씨. 우리 얘기 좀 해야겠어요. 이상훈은 침을 삼켰습니다. 물론이죠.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당신의 프런트 데스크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이상훈은 깜빡했습니다. 어, 글쎄요. 모든 것이 순조롭게. 틀린 대답입니다. 정우진은 팔짱을 꼈습니다. 방금 내 예약이 당신의 직원 중 한 명에 의해 삭제되었습니다. 이상훈은 창백해졌습니다. 뭐라고요? 누가요? 정우진은 씩 웃었습니다. 한번 맞춰보세요. 이상훈은 마치 물고기처럼 입을 열었다 닫았다 했습니다. 그, 미진이었죠. 그렇죠? 딩딩딩.
이상훈은 움찔했습니다. 정 사장님, 제가 처리하려고 했어요. 맹세해요. 하지만 그녀가. 정우진은 손을 들어 올렸습니다. 닥쳐요, 이상훈 씨. 닥치세요. 정우진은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침묵이 흐르게 했습니다. 당신은 그녀에 대한 불만을 몇 달, 어쩌면 몇 년 동안 받아왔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상훈은 자신의 처형을 맞이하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저, 저는 그녀가 좀 더 많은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교육요? 교육이라고요? 정우진은 웃었습니다. 실제로 웃었습니다. 이봐요. 이 여자는 소프트웨어 사용법을 잊어버린 혼란스러운 인턴이 아니에요. 그녀는 문제이고 그녀는 당신의 문제입니다. 이상훈은 바닥으로 녹아들고 싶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정우진은 긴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진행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훈 씨. 당신은 지금 밖으로 나가서 그녀를 해고할 겁니다. 지금 당장 모든 사람들 앞에서요. 이상훈의 턱이 떨어졌습니다. 지금 당장이요? 하지만 지금 당장이요. 이상훈은 망설였다가 도망갈 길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 분 후 전체 로비는 호텔 매니저가 미진에게 다가가 망치를 내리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녀는 논쟁하려 했고 울려고 했고 모든 것이 오해라고 말하려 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그녀의 뒤통수가 나갔습니다. 정우진은 근처에 서서 전체 상황을 만족스러운 미소로 바라보았습니다. 미진이 출구를 향해 성큼성큼 걸어가면서 어깨 너머로 마지막 한 번의 증오스러운 시선을 던지자 그는 그저 미소 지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밤 정의가 실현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부분은 그녀는 여전히 그가 누구인지 전혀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정우진은 미진이 호텔 밖으로 성큼성큼 걸어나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분노와 굴욕의 혼합으로 일그러져 있었고 이런 정말 영광스러웠습니다. 정의가 실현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뭔가가 여전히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아마도 그녀가 자신의 경력을 망친 사람이 누구인지 전혀 모른다는 사실 때문일 수도 있고, 아마도 한 직원을 해고하는 것이 실제 문제를 해결하지 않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복수를 위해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의 제국을 바로잡기 위해 왔습니다. 이상훈은 여전히 술 한 잔이 필요한 사람처럼 보이며 정우진에게 돌아섰습니다. 이마에서 땀을 닦으며 그는 약하게 말했습니다. 처리했습니다. 정우진은 씩 웃었습니다. 아니요, 이상훈 씨. 제가 처리했습니다. 당신은 그저 거기 서서 변비가 생긴 것처럼 보였을 뿐입니다.
이상훈은 마치 정우진이 농담을 하는 것처럼 긴장된 웃음을 흘렸습니다. 정우진은 농담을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알아요. 저도 당신을 해고할 수 있어요. 정우진은 태평하게 계속했습니다. 이 호텔을 고객 서비스 악몽으로 만든 것에 대해서요. 이상훈은 침을 힘겹게 삼켰습니다. 맹세컨대, 정 사장님, 모든 걸 바로잡겠습니다. 정우진은 눈썹을 치켜올렸습니다. 귀엽네요. 하지만 당신이 바로잡지 않을 겁니다. 이상훈 씨. 제가 바로잡을 거예요. 그렇게 말하고 정우진은 걸어 나갔습니다. 이제 로비는 어색한 침묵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손님들은 쳐다보지 않으려 노력했지만 이건 무료 오락거리였습니다. 그는 곧장 프런트 데스크로 향했고 카운터 너머로 몸을 기울여 남아있는 직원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잘 들으세요. 그가 말했습니다. 이곳에서 빠르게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젊은 남자, 아마도 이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직원이 재빨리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선생님. 혹시, 혹시 본사에서 오신 건가요? 정우진은 씩 웃었습니다. 뭐 그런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는 호텔 전화를 집어들어 번호를 눌렀습니다. 선이 연결되었습니다. 정우진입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이 호텔을 전면 감사를 위해 즉시 폐쇄하세요. 모든 손님에게 보상하고 모든 불만 사항을 검토하고 모든 직원을 재평가하세요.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직원은 즉시 해고입니다. 모든 직원들이 얼어붙었습니다. 잠깐만요. 한 직원이 더듬거렸습니다. 당신은. 정우진은 전화를 주머니에 넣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네, 저는 정우진입니다. 침묵이 흘렀습니다. 한 여성이 숨을 들이켰고 그 젊은 남자의 눈은 접시만큼 커졌습니다. 이상훈은 기절할 것 같아 보였습니다. 정우진은 자켓을 똑바로 했고 매 순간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이제 실례하겠습니다. 그는 엘리베이터를 향해 나아가며 말했습니다. 사업을 정리해야 합니다. 그렇게 그는 사라졌습니다. 정우진이 엘리베이터에 발을 들이는 순간 그는 뒤에 남겨진 로비의 긴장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치 트럭이 모든 사람을 덮친 것 같은 깨달음의 무게를 말이죠. 그는 거의 그들의 생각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오, 그가 바로 정우진이었구나. 문이 닫히면서 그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완벽해. 그가 스위트룸에 도착할 때쯤 그의 전화는 이미 진동하고 있었습니다. 본사, 이사회, 아마도 이상훈이 자비를 구걸하는 전화일 테지요. 그는 그들 모두를 무시했습니다. 그들이 식은땀을 흘리게 하고 궁금해하게 두세요. 대신 그는 노트북을 꺼내서 시스템에 로그인했습니다.
첫 번째 일은 대청소였습니다. 미진, 블랙리스트에 올렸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해고된 것이 아니라 그의 어떤 호텔에서도 다시는 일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상훈, 간발의 차이로 매달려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완전한 쓸모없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할 마지막 기회를 얻을 것입니다. 그런 다음 그는 손님 불만 사항을 확인했습니다. 이들 중 일부는 무시되었고 존중받지 못했으며 노골적으로 부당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단지 나쁜 사업이 아니라 개인적인 일이었습니다. 정우진은 그들 모두가 환불받고 보상받고 다음 방문 시 브이아이피 지위를 갖도록 확실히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제국을 운영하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상훈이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정 사장님, 제발, 저는 전혀 몰랐습니다. 정우진은 문틀에 기대어 팔짱을 꼈습니다. 그게 문제예요, 이상훈 씨. 당신은 당신 자신의 호텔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전혀 몰랐어요. 이상훈은 침을 삼켰습니다. 제가 고칠 수 있습니다. 사장님. 맹세합니다. 정우진은 고개를 기울였습니다. 미진을 해고했나요? 이상훈은 격렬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요. 정우진은 씩 웃었습니다. 좋아요. 이제 짐을 싸세요. 이상훈은 얼어붙었습니다. 뭐라고요? 들으셨을 겁니다. 당신도 끝났어요. 당신은 자신의 코 밑에서 이 장소가 썩어가게 내버려 두었어요. 제가 나서기 전에 당신이 청소했어야 했습니다. 이상훈의 얼굴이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정 사장님, 제발. 정우진은 그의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진정해요, 이상훈 씨. 어딘가에 모텔이 있을 겁니다. 당신의 리더십 기술을 좋아할 만한 곳이요. 이상훈은 말문이 막힌 채 뒤로 비틀거렸습니다. 정우진은 그의 얼굴에 문을 닫았습니다. 더 이상 두 번째 기회는 없습니다. 그의 제국에서는 말이죠. 그는 자신에게 한 잔을 따르고 뒤로 기대앉아 숨을 내쉬었습니다. 호텔은 돌아올 것이고 사업은 더 강해질 것이며 다음에 어떤 프런트 데스크 직원이 그런 짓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들은 두 번 생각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모든 사람들이 그가 누구인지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